도스토예프스키는한 번 죽었다가 돌아온 사람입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가난을 너무 가까이서 보았습니다. 군의관 아버지 밑에서 병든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존엄이 무너진 얼굴들을 매일 마주했습니다. 왜 가난한 사람의 삶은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는가? 그 질문에서 그의 첫 소설 가난한 사람들이 태어납니다. 이 소설에는 영웅도 성공도 없습니다. 편지 속에는 오직 가난, 수치심, 체면, 그리고 사랑하고 싶지만 사랑할 수 없는 마음만 있습니다. 출간과 동시에 러시아 문단은 충격을 받습니다. 가난한 사람도 하나의 세계를 가진 인간이다. 하지만 성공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스물여덟 살 도스토예프스키는 체포됩니다. 사형선고, 총살대 앞에 섭니다. 눈을 가린 채 이제 정말 끝이라고 생각한 순간 형이 취소됩니다. 대신 시베리아 유형. 그곳에서 그는 깨닫습니다. 인간은 선하지도 악하지도 않다는 것, 다만 끝없이 흔들리는 존재라는 것을. 유형에서 돌아온 그는 가난했고 병들었고 도박에 중독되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죄와 벌을 쓰고 백치를 쓰고 카라마조프가의 형제들을 씁니다. 그의 모든 소설은 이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그래도 인간은 인간일 수 있는가? 그래서 도스토예프스키는 지금도 우리의 마음을 놓아주지 않습니다.